오, 도망간다, 자라. 어, 자라 도망간다. 자라.
응.
동치미야?
동치미야.
동치미야? 그러니까 동치미 같은 게 더 맛이 동치미일 것 같아가지고. 숙소에서 나오자마자 시장이 있어가지고 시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여기 건수이라는 도시는 뭐 제가 있는 데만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시골이에요. 냄새도 일단은 뭐 좀 그런 냄새, 시골 냄새 많이 나고, 다 과일이네요, 여기는. 아, 저 과일도 쫙 있고. 들어가자. 아, 근데 음식이 왠지 걱정되는데? 시골에서?
로칼이라.
음, 여기는 야채 시장이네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 계란에 뭐 톱, 톱밥 같은 게 묻어 있는데?
생각인가? 무슨 색깔은 색깔은
이게 뭐예요, 이거? 진짜 시-, 뭐 술인 것 같은데, 이게 술독에 이렇게. 와, 여기 술인데요? 양조장인데요, 여기 보니까? 아, 이거 칠면조다. 칠면조다.
给要得，
자라예요, 자라.
是有得走吃的。
자라 붙잡고 계시네요, 자라. 이걸로 탕할 건가 보다. 자라예요, 자라.
卡洗得心红呢，爱喝就跑啊。
오, 오, 도망간다, 자라. 어, 자라 도망간다. 자라. 잡았다. 자라, 오, 자라 빠르다. 이 운남분들은 요게 담방고 같은데 담배 태우시네요, 이거. 시장 잠깐 보고 지금 이제 건수이 고성, 건수 고성 가고 있거든요. 저기 빨간 거 보니까 고성 거의 도착한 것 같은데, 아, 어, 볼만해요. 예, 건수이 고성 입구거든요. 요게 차, 작은 천안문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선배 가자. 어, 제가 천안문 안 가봐가지고 <laughs> 천안문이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뭐 구글 같은데 후기 찾아보면 작은 천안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건수고성 모습인데, 아, 멋있어요. 집사람하고 같이 사진 여기서 몇 개 찍었는데, 들어가 보자. 그다음에 저쪽에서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지금 노래 부르고 계세요. 자, 이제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뭐 관광지긴 하네요. 요 왼쪽은 참 옛날 집인데 이쪽은 관광지네요. 예. 예, 요 뒤가 이제 그 성이고, 그 성 입구고, 예. 이렇습니다. 이 고성 안에 보면 요, 요, 요런 데는 좀 새로 지은 것 같고, 요런 건물은 옛날 건물 그대로 살린 것 같고요. 아, 아, 여기서도 두부를 구워 먹네요.
두부구이다.
건수 다니면 식당에 꼭 요런 판에다가 두부 구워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식당에서. 그래서 오늘 저녁에 저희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 이 건수가 두부가 유명하네요. 요게 이제 장원급제한 사람들 동네 이제 막 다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음, 무슨 행렬인지 모르겠어요. 드라마하게 이렇게 이벤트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여기가 주가환이에요. 주가환. 거-, 건수에서 유명한 뭐 관광지라고 해야 되나? 옛날 마씨를 가진 아주 재벌집이었대요. 건수 문묘 앞이거든요. 참 깨끗해요, 도시가. 이거 아, 아, 이 청소하는 거 보세요. 아까는 쓰레기통 위도 어떤 분이 닦으시더라고요. 표 끊었는데 이거 사십 위안이에요, 인당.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수 문묘 안으로 딱 들어왔어요. 안에 들어오면 저기 앞에 공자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묘가 뭔지 어저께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 공자를 모신 사당이 있는 곳이 문묘더라고요. 이 공자님 모신 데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아, 아,
이 사람은 제자인데?
어, 공자님이랑 그, 좀 여기 적손이랑 좀 유명한 제자분이시고, 저 뒤에도 물론 제자분들이시고. 음. 저분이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 공자님한테 삼, 삼배라고 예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냥 슬렁슬렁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쭉 메인 도로, 메인 길 따라서 와봤더니 저 앞이 이제 끝인 것 같은데 아주 조용해요. 아주 조용하고 볼거리도 중간중간 있고요. 그러니까 무슨 뭐 문화재라 그러나? 뭐 하여튼 볼거리 이런 그런 것도 오히려 있고. 아, 저 가운데 저 항아리, 저거 항아리인가? 한정은 여기 건, 건수고성 입구에서 반대쪽으로 쭉 나와서 저기 앞에 항아리가 보이거든요. 항아리에서 여기 왼쪽 길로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왼쪽에 있어요.
그럼 아저씨도 진통 들고 왔- 오셨다 하셨잖아.
어, 지금, 어, 지금 여기는 다반정이라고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우물이에요. 지금 명나라 시대 때 만들어진 우물인데 아직까지 한 번도 물이 마른 적이 없대요. 그래서 현지 분들이 지금도 이 우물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뭐 이렇게 물을 깃고 계세요. 이거 번역해봐. 이거 뭐 마셔도 되는 건지. 아, 마실 수 있는 거네, 그럼? 아, 뭐, 요 근처에서 빨래 같은 거, 뭐 씻는 거 그런 거 금지하는 안내판이에요, 보니까. 그리고 물도 마실 수 있고요. 이렇게 물 깃고 있고. 물이 깨끗해요, 일단 딱 보기에도. 깨끗해 보이잖아.
음.
저것은 금붕어? 끓여 먹, 끓여 먹어야겠다, 자기.
붕어? 아, 누가 붕어 빠쳤나 보다. 아, 저 금붕어만, 저 아래 금붕어 하나 떨어져 있거든요.
금붕어 있어. 헤엄쳐.
아, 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 헤엄치고 있어요, 지금 금붕어 저 아래서. 아, 저것만 아니면 물 마실 텐데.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
마셔볼 텐데. 음. 다반정입니다. 다반정. 음. 집으로 가는 중에 먹을 때 못 찾다가 여기 그냥 가는 길에 그냥 여기 딱 국수집이 있어가지고 검색을 해봤어요, 메뉴를. 그랬더니 자장면이 있어요. 자장면. 여기 위에서 두 번째 메뉴, 요게 자장면이더라고요. 검색하니까. 아, 이 중국 짜장면 나왔어요. 짜장면 요렇게 생겼고요. 우리 집사람이 시킨 소면. 음, 집사람도 맛있게 잘 먹어요. 음, 저도 뭐 벌써 요만큼 먹었는데 뭐 한 젓갈밖에 안 남았는데 음, 맛 괜찮아요. 음. 다 먹었습니다. 음, 집사람도 거의 다 먹네요, 혼자서. 이렇게 많이 못 먹는데 우리 집사람도 맛있다고 잘 먹네요. 어, 여기 집 근처에 만두 가게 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맛있어 보여가지고 우리 또 만두 좋아하는 집사람이 또 먹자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네 개씩은 너무 많다고 두 개, 두 개 주셨어.
아, 아, 저희가 네 개씩 시켰는데 만두가 크니까 적다고 두 개씩 이렇게 주셨어요.
어, 어, 어.
아, 그리고 안에는 만두국 하나 끓이고. 완전 만두 전문점인 것 같아가지고 집사람이 또 만두 킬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와서 지금 부추 만두랑 표고 만두, 표고버섯 만두 이렇게 두 종류예요.
진짜 표고.
표고야?
응, 응, 응.
어, 어.
짭짤한 표고. 음. 그냥.
금방 다 없어졌어요 지금. 와, 맛있어요. 찐빵 만두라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음.
굉장히 맛있어요. 직접 만드는 거야.
응. 하신 거, 어, 어, 어.
어, 만드는 거야. 지금 물만두 이제 나왔거든요.
음, 육즙이.
요것도 어, 만두 맛있어요. 여기 여기서 직접 빚은 것 같아요. 인위적인 맛이 아니고 우리 옛날 어머니가 해주던 그런 딱 그런 만두. 아, 굉장히 좋습니다. 간장에 찍어서. 음. 십 분 만에 도전해서 지금 주문 성공했어요. 여기 십 점 이 원 결제된 거. 어, 커피 하나랑 아이스크림 하나가 지금 이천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너무 싸요. 항상 저런 테이블 위에 이게 두부가 놓여 있어요. 이렇게 두부 이렇게 잡수시고 있고. 이 건수가 저 두부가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저 오늘도 불판 위에 있는 두부 한번 먹으러 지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지? 건수고성 가는 길가에 있는 두부집이에요. 일단 두부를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두부하고, 근데 저기 메뉴는 저기 면이랑 볶음밥 있고, 여기 사모님이 여기 요리하시고, 여기는 두부는 저희가 먹은 만큼 세는 건가 봐요.
지금 옥수수알. 저걸로 세는 거야.
아, 진짜요?
어, 나 어디 블로그인가 봤어, 블로그에서.
여기 옥수수 알로 저희가 먹은 개수를 세나 봐요.
우리가 먹은, 어,
여기 감자도 있고 두부도 있고 합니다.
감자를 먹어도
사장님께서 구워주시는데 여기 먹고 싶었어요, 저희는. 사장님이 일일이 그 장에 양념을 다 해주세요, 지금. 음. 아니, 이제 네.
然后搅拌一下，
아씨.
오빠 속속인데, 응.
이거? 음.
이거 진짜 이렇게 잘라.
아,
就在这里面发嘛，就在这里面，在这里面。
잘라가지고, 어,
아, 아,
잘라.
두부는 여기 사장님이 해주신 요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거예요. 예. 거파 속촉이긴 한데 약간 속에 무슨 향이 나요.
향이 나.
이게 무슨 향인지 약간 삭힌 향? 그런 향. 저희가 지금 두부 다섯 개 먹으니까 여기 아래 옥수수로 다섯 개 이렇게 체크한 거예요. 아, 재밌네요. <laughs> 음, 어. 음, 지금 옆에 손님들 오셔가지고 지금 같이 먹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요거? 요거? 네, 요거. 음. 옥수수 하나 갖다 놓죠, 사장님께서. <laughs> 음, 아이고.
사람 잘 보셔야겠다.
음.
<laughs> 헷갈리구나.
<laughs> 두부 한번 먹고 싶었는데 지금 먹고 나왔습니다. 예, 예. 저희 부부가 술을 안 좋아해서 지금 여행 온 지 지금 며칠 만이에요? 한 열흘도 넘었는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아, 열, 열흘 넘었나? 아, 열흘 넘었네. 처음으로 지금 맥주 한 잔씩 하고 있습니다. 칭따오 맥주네. 이제 국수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밥을 좀 시켰는데 저, 저희 나라에 이거 동치미하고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갖고 요거 좀 달라 그랬어요. 뭐 어떻게 파는지도 모르겠고. 이거. 네.
음, 자기야, 동치미야.
그 동치미야? 동치미야? 그러니까 동치미 같은 게 더 맛이 동치미일 것 같아가지고 어, 집사람 맛있다는데요?
너무 맛있어.
이 볶음밥이 좀 느끼하잖아요.
진짜 동치미야.
그래서 맥주랑 지금 동치미랑 전 다 먹었고요.
음.
집사람은 지금 먹어놓은 양도 많아요. 음, 네. 지금 반만 먹겠다고 지금 반 딱 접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이 동치미하고 맛 똑같아요. 다 먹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네, 건수고성 저녁 모습이고요. 네, 사람들 저녁 되니까 좀 시원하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야시장 여기.
이쪽이 야시장이고요. 요새 무슨 공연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